저희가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어요. 아까 도착하고 이거 와이파이 도시락을 먼저 찾으러 갔다 왔어요. 그리고 지금 남편은 주차하러 갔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남편이 오면은 이제 체크인 하러 갈 거예요.
안녕.
안녕. 민혜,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어, 대만.
대만 가는 거지?
응. 대만 가려면 그, 그때, 아, 어, 그, 그, 그때
응.
비행기 타야 돼.
맞아요. 그래서 우리 공항 왔지롱.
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피곤한 민기.
응, 나는,
<laughs>
나는,
응?
<laughs>
음.
찌찌!
저희가 비즈니스석 자리를 미리 선택해 놔서 일반석 자리 배정하고 짐 네 건을 붙이면 돼요.
지금 비즈니스 라운지 들어가 보려고.
출국 심사 마치고 나오자마자 라운지로 가는 데가 바로 앞이에요. 엘리베이터 타서 사 층으로 올라가면 좌측에 라운지 카운터를 보여요. 여권과 비행기표 그리고 라운지 이용권을 직원에게 드려서 확인한 다음에 라운지 출입구 문을 열어주실 거예요. 아시아나 비즈니스 라운지에 들어가면 먼저 보이는 데가 화장실랑 샤워실이에요. 그 다음에 좌석들을 쫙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돌아서면 비행기를 딱 보여서 뷰가 참 좋더라고요. 끝에 가보면 먹을 거 있는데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서 조금 실망이요.
정민의 샌드위치 맛있어?
응.
음.
그래도 비행기 보면서 샌드위치랑 주스를 먹었어요. 아, 다른 한쪽에 주류 코너도 있고요.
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여기 제일 신나는 정민이다.
예.
자, 올라오자.
你好，帮您看一下座位哦。
这边。
네. 자, 안주 들어갔어요.
비행기 탑승 후 승무원이 친절하게 자리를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谢谢。 이거 웰컴 주스래.
어, 나는 와, 나 사과 줬어.
이거 민혜 거 사과 주스. 엄마 거는 녹차 라떼.
엄마 빨리 삐요 삐요 삐.
자리에 앉고 웰컴 드링크 제공하고 나서 승무원이 바로 또 오셔가지고 식사 주문을 받더라고요.
各位贵宾早安，我是事务长洪丽慧，欢迎您搭乘星空联盟成员长荣航空以及联营的立荣航空、韩亚航空、加拿大。
이제 비행기 출발합니다. 한국 이제 잠시 안녕. 비행기가 어느 정도 높이로 올라간 후 승무원이 식탁보를 깔아주시기 시작했어요. 알코올 물티슈와 물수건도 같이 제공해 주시고요. 이거 에피타이저예요. 새우 참 맛있더라고요. 메인 메뉴는 민혜 소고기, 전 닭고기로 주문했고요. 자리가 넓어서인지 비행 시간 동안 민혜가 아주 즐거웠어요. 두 시간 반이 지나서 이제 대만의 땅을 보여요. 이게 얼마만이야. 비행기 내리고 눈에 보인 익숙한 한자들. 이제 정말 대만에 돌아온다는 느낌이 납니다.
도착했어. 대만 공항에 도착했는데 지금 제 사촌 언니의 지인분이 와서 픽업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 그 지인분의 차를 타러 갈 겁니다.
차 타고 한 십 분 정도 가다가 호텔에 도착했어요.
麻烦这里帮我签名跟留手机号码，谢谢。
哦，好。签名。
好，谢谢。那明天退房我需要帮你约计程车吗？
呃，这边到那个捷啊，不，高铁站要多久？
大概十五分钟。
十五分钟。那帮我们订一台计程车好了。
你要几点的？
十一点十分，十点半，十点，十点钟好了。
十点，好。
哎，
那到那个高铁的话，车资是两百八，再付现金给司机。
哦，好。
호텔에서 쉬었다가 제 사촌 언니 만나러 신베이 시내로 이동합니다. 택시 타고 가면 삼사십 분 정도인데 택시비 올라가는 거 보고 마음이 조마조마하네요.
지금 이 사촌 언니 만나러 시내로 왔는데요. 타이페이 시내 쪽으로 왔는데 아직 약속 시간 한 시간 전이라서 그래서 여기 근처에 있는 조그만 식당에 먼저 와 있어요. 여기 왜냐면은 남편이 지금 비행기에서는 많이 못 먹어가지고 배고프대요. <laughs>
남편이 가장 먹고 싶은 우육면을 시켰어요. 우육면은 역시 진한 국물이어야 제맛이에요. 수저랑 소스 등등 모두 셀프디예요. 저는 완자탕 하나 더 시켰고요.
다른 님이 저쪽에 있대. 아, 뛰지 마, 민혜.
어, 맛있다.
맛있는 냄새 나지? 他说你看起来好像变瘦了。
啊，要等他滚。
要等他滚。
没钱煮了。好吃啊。
가운데에 생강 오리탕을 끓고 있고 옆에는 저희가 넣고 싶은 재료들이에요. 창자, 염통, 옥수수, 버섯, 돼지피떡, 그리고 오리피 선지, 팽이버섯, 얼린 두부 등등.
它里面是油葱而已，猪油跟葱，葱。手拿，这我要一个，很好吃。真的很好吃，很便宜，很烫哦。
胡椒饼，刚出炉的，
它刚出炉哎，很烫。
这个。嗯，
비빔으로 먹으면 맛있겠다, 그지?
기, 기름에다가 비벼 비빈 거야.
잘 먹는 거 보니 이 음식이 입맛에 맞나 보네요. 참 다행이다.